평화로 베트남과 만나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느냐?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오히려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루카 12장 51절. 제13처 예수의 시신을 십자가에 내리움을 묵상합시다. 강정아, 너는 가장 작은 고을이지만 온 나라의 평화가 시작되리라. 평화로 베트남과 만나다. 2013년 1월 27일 제주 세계평화의 섬 지정 8주년을 맞아 평화활동과 군사시설을 반대하는 시민들이 제주 4.3 평화공원에 모여 제주도는 비무장 평화의 섬임을 선언한다. 2015년 9월 5일 민주화운동 관련자 명예회복 및 보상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무죄 판결받은 배상금이 기반이 되어 제주교구 신자들, 평화를 염원하는 전국의 신자들, 국내외의 의인들, 익명의 많은 손들이 우레와 같은 뜻을 모아 정의와 평화를 위한 저항의 노둣돌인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를 건립하다. 2017년 4월 26일 베트남 종전 42주년을 맞아 전쟁으로 쓰러져간 모든 억울한 죽음을 위로하며 베트남의 사과를, 미래 세대의 정의를, 아시아의 평화를 기리고자 베트남 피에타상이 세워지다. 성프란치스코 평화센터는 삶의 터전인 강정마을과 해군기지와의 경계 지점에 서 있다. 이 경계점에서 우리는 전쟁과 무기로는 평화를 이룰 수 없다는 믿음으로 강정마을에 나날이 확장되어가는 군사주의를 막아내고 생명과 평화의 가치를 실천하며 그 정신을 널리 공유하는 하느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노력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 계단을 안으로 들어가셔서 계단을 통해 가지고 4층에 가면은 한라산 전망대가 있습니다. 거기서 마지막 14초 하겠습니다. 다리 아프신 분들은 엘리베이터 타시면 되겠습니다.